방편. 방편이 보시지계 인욕이란 말이에요. 다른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말해 한마디로. 다른 사람을 구한다. 구하는 거잖아요. 일종의 자비심을 가지고. 나의 어머니로 보고, 나의 도움을 줬던 사람으로 보고, 나에게 피해를 끼친 사람일지라도 나에게 뭐 도움을 준 사람만 하는 게 아니고 그 평등심이 기초가 되어야 된다 겠죠. 연민심은. 누구든지 자기에게 잘한 사람 잘할 수 있죠. 그거는 뭐 동물들도 그래요. 자기 잘해주면 잘해줘. 동물들도. 나에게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주고 이런 사람을 더 자비심으로 이렇게 해야 그 공덕이 쌓아가는 거예요. 공덕이 한마디로. 그게 복덕자랑이 쌓아가는 거라니까. 그럼 누가 나를 혐담하고 욕하더라도 내가 참아주면 어때? 그게 인욕이 되는 거죠. 인욕 바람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게 공덕 자랑으로 저축이 되는 거예요. 저축이. 야, 인 저축을 해, 여러분들. 현금 저축해봐야 죽을 때 못 찾아가. 은행에 가면 못 찾아가는 돈들이 죽은 사람들 못 찾아가는 돈이 1년에 몇 천억 된답니다. 그 말 들어봤나요? 못 쓰고 죽어. 그런 돈은 죽을 때 도움이 안 돼 또. 전혀 도움이 안 돼. 그런데 공덕을 저축해 놓으면 어때? 여러분들이. 보시, 지계, 인욕을 잘 해가지고 복덕자랑을 많이 쌓아가지고 저축해 놓으면 어떻게 돼? 이 생에서도 복을 받고, 그렇죠? 이 생에서도. 또 죽을 때도 행복하고, 다음 생에도 행복하는 거예요. 이런 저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저축. 이게 더 큰 저축이에요. 뭐 돈 저축, 물론 알뜰하게 살려면 돈 저축 잘 해야 되겠죠. 근데 죽을 때 쓰지도 못할 정도까지 하지 말란 말이지. 죽기 전에 은행에 있으면 잔고 다 열어가지고 다 그 좀 보시하고 가란 말이야. 다른 사람한테.